안녕하세요. 오반디TV 오반디입니다. 오늘은 오반디 가자미 식혜 가져왔습니다. 속초에서 지금 막 날라왔는데 이렇게 생겼어요. 가자미 식혜. 속초에 이거 특산품이라고 하면 되고, 가자미 식혜 국내산 가자미로 만들어서, 네, 이거 속초에 가면, 속초 시장 가면은 흔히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오반디 가자미 식혜. 그래서 안녕하세요. 네, 속초에 가면 이거 먹을 수 있는 가자미 식혜인데 저희 이제 제품이 됐어요. 그래서 오반디 제품이 나왔고, 오반디 제품으로 가자미 식혜, 이렇게 가자미가 조밥을 해가지고 이렇게 조밥에 이렇게 버무려져 있어요. 그래서 새콤 달콤하면서 여기 무가 이렇게 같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무 같이 들어서 새콤달콤 새콤달콤 뭐 칼칼 매콤 뭐 이게 막 맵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담아봤고, 요거 제품 지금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판매 링크는 영상 끝부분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업소용이에요. 업소용. 그래서 저희가 10kg 단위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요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 오늘 URL 만들어서 라이브 방송까지 한번 진행하려고 요거 열심히 지금 이렇게 세팅하고 있습니다. 맛있게 생겼다. 빛깔이 아주 끝내주네요. 네, 국산 가자미로 만든 가자미 식혜. 오늘 제품은 오반디 가자미 식혜입니다. 글씨가 잘 안 보이니까 오반디 가자미 식혜, 오반디 가자미 식혜, 오반디 TV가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오늘 아삭하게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네요. 요거 마스크를 내리고 무. 네, 고맙습니다. 무는 씹는 소리 들리시죠? 아삭아삭. 가자미 식혜, 이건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좋아하시는 그런 맛이에요. 그래서 무는 일단은 아삭아삭하고 잘라서 가자미, 국내산 가자미, 동해바다에서 잡힌 가자미로 만두는, 이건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거 엄청 싫어하는데, 그 고기랑 같이 먹기에 고깃집의 반찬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얘는 고깃집의 시그니처 반찬? 특별하게 뭐 오늘 오셔서 이렇게 드리는 그런 반찬으로 만들어서 제공하면은 엄청 이건 훌륭한 그런 시그니처 반찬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자미 식혜, 오반디 가자미 식혜, 예, 기억해 주시고, 오반디 가자미 식혜는 누가 만드냐? 오반디TV, 오반디가 만듭니다. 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가자미 식혜 라이브 방송도 오늘 할 예정이니까 라이브 방송 그래도 제가 라이브 방송 키면은 한 100분에서 200분 정도 사이에 한 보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라이브 방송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반디 가자미 식혜 홍보 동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